살아가면서 우리는 다양한 사람을 만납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사고와 성격을 가진 인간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젊은 날 서로 상처 주기도 하고 위로받기도 하며 여러 인간관계로 인해 얽히고 설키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런 인간관계 중 피해야 할 유형이 있습니다. 괜히 얽혔다가 피곤해지고 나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있는데요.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이런 유형은 특히 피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당장 손절해야 하는 사람 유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고 내 주위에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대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입니다. 살다 보면 남에게 베풀 줄은 전혀 모르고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처음 한두 번은 내가 베풀 수 있어도 이런 것이 지속되면 이 사람의 마음에 대해 의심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은 받는 것은 고마운 줄도 모르고 당연하게 생각하며 나중에 해주지 않으면 오히려 역으로 화를 냅니다. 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남이 베푸는 것에 고마움을 전혀 모르고 나중엔 오히려 왜 안 주냐고 역정내는 사람은 지금 당장 손절을 해야 할 사람 순위에 꼽힙니다. 호의가 계속되니 권리인 줄 아는 것이 딱 이런 사람을 보며 하는 말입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인 내로남불. 내가 하는 것은 괜찮고 남이 하는 것은 고가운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 자신에게는 한없이 관대하고 남을 바라볼 때에는 한없이 엄격한 잣대를 들임입니다. 진정한 어른이고 대인이라면 자신이 하는 것에는 엄격하게 돌아보고 남이 하는 것은 너그러이 용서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내로남불 유형의 사람들은 남이 자기에게 하는 말은 티끌만큼도 못 들으면서 자기가 남에게 하는 것은 에이, 그럴 수도 있는 것 아니냐 라면서 뻔뻔한 태도로 일관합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은 배려가 없고 이기적이며 자기밖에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기 잘난 맛에 인생 사는 격입니다. 이런 사람은 남에게 미안하다는 사과 한마디 해본 적 없으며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 또한 하지 않습니다. 또한 본인의 기분이 제일 중요하며 기본적으로 타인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고 남들이 자기를 칭찬해주거나 떠받들어 주기만을 원합니다. 이런 사람과 엮였다면 천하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며 인생이 피곤하게 꼬일 수 있으니 절대 멀어지세요. 세 번째로는 가식적이고 앞뒤가 다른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위험한 이유는 앞에서 하는 행동만으론 전혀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없고 속으로 어떤 흑심을 품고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내가 전혀 예측도 못하고 있다가 나중 가서 뒤통수 맞았다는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은 앞에서는 사탕 발린 말만 해주고 전혀 자신의 진심을 드러내 보이질 않습니다. 앞에선 웃고 뒤에 가선 호박씨 까는 인간이 바로 이런 유형의 사람들입니다. 물론 사회를 살아가다 보면 내가 기분이 나빠도 숨기며 적절한 사회생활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친하고 가까워진 상태에서도 전혀 자기의 속마음이나 생각을 드러내지 않고 앞에선 가식으로 일관하면서 뒤에 가서 욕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결국 내가 잘 되는 꼴을 못 보고 내가 잘 되면 배 아파하기 일쑤입니다. 진정한 우정이라면 친구가 잘 되는 것을 응원해주고 진심으로 함께 기뻐해 줄 줄도 알아야 합니다. 친구가 슬프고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도 함께 슬퍼해주고 위로해줄 수 있어야 하죠. 이런 사람을 곁에 뒀다가는 마음은 다 주고 뒤통수 맞고 상처받을 수 있으니 미리미리 멀어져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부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부정적인 에너지는 다른 것보다 빠르게 전염됩니다. 내 주위에 가까운 사람 중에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도 어느 순간 물들어서 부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이 과정은 나도 모르게 일어나기 때문에 더더욱 알아차리기 힘듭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뭐만 하면 이거는 이래서 힘들다, 저거는 저래서 힘들다 라며 온통 부정적인 이야기만 잔뜩 늘어놓는 사람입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나쁘다고 하는 걸까요? 부정적인 말을 하면 실제로 부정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있듯이 결국 생각하는 대로 되기 때문에 말을 조심해서 해야 합니다. 안 좋은 영향은 좋은 영향들보다 빠르게 배우고 빠르게 옮기 때문에 긍정적이고 인생을 활기차게 보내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멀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가장 위험한 유형입니다. 사람을 말로 조종하고 지배하려 합니다. 타인의 심리를 구슬리는 방법을 잘 알고 자기가 완전히 손바닥 위에 놓고 조종할 수 있는 사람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상대방이 약해지고 불안정해진 상황을 노려 이 틈을 타서 접근하여 온갖 달콤한 말로 상대를 꾀어내고 서서히 상대방의 마음을 지배합니다. 하지만 이런 자들은 쉽게 구분해 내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본인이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지조차 인식이 불가능합니다. 나의 상황이 힘들거나 객관적인 상황 판단이 흐려지고 믿고 의지할 곳이 없을 때 이들이 천사 같은 얼굴을 하고 나타나 달콤한 말로 유혹하기 때문이죠. 이런 사람은 의외로 가까운 연인이나 친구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정말 가깝고 믿었다고 생각했던 사람에게 이런 뒤통수를 맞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걸리면 나의 인생이 무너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객관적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고 스스로 걸러내야 합니다. 오늘은 인생에서 손절해야 하는 사람의 유형에 대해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런 사람을 만나면 말년이 피곤해지며 인생이 무너집니다. 사람을 어떻게 사귀고 만나느냐에 따라 나의 인생 또한 바뀔 수 있습니다. 귀인을 만나면 대성하기도 하고 악인을 만나면 인생이 무너져 내리기도 합니다. 그러니 사람 보는 눈을 키워 걸러 사귀어야 합니다. 이미 사귀었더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합니다. 영상 참고하시어 말년에 편안한 인간관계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